안녕하십니까. 오늘 리라쿠마TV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명탐정 코난 사과맛 젤리. 이번에 흑설형으로 새로운 이 맛있는 젤리가 나왔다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까보려고 합니다. 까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고요. 참 알파톡신은 닮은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서 리브실은 뭐야, 야가서 박사님? 아, 뭉치였어. 감히 이런 걸 비교하다니. 두 번째 것도 뜯어보겠습니다. 하나만 뜯어보려고 합니다, 그냥. <laughs> 그래서요, 이게 나왔는데 역시 뭉치가 나왔군요. 못생긴 뭉치, 주먹밥 뭉치. 한번 맛보겠습니다. 솔직히 알파톡신 치고는 뭔가 쫄깃쫄깃하네요. 아니, 리라쿠마! 리라쿠마! 나도 먹을래! 냠마! 나도 줘! 알다고. 안녕하세요. 리라쿠마예요. 짱구 목소리가 바뀌었어요. 야! 이가 리라쿠마 주머니. 욕심쟁이 리라쿠마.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맛있는 명탐정 코난 사과맛 젤리. 코난 스티커에선 이 주먹밥이 나왔는데요. 주먹밥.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